그래서 다 마시고 어디 갈 거야?
밖에서 뭘 하기만 하면 다 돈이니까.
그냥 너네 집 가자. 너네 집 여기서 가깝지 않냐? 어, 걸어서 10분 정도? 집에 부모님 계셔?
이 새끼 또 패드립 하려고 빌드업하네.
아니 내가 언제?
진짜.
야 이 개새끼야.
아니 집에 부모님 계시냐는 말이 왜? 어? 아니 잠시만.
소름 돋는 새끼.
아니 그 의도가 아니었잖아.
야 내가 너한테 그런 의도로 물어본 거 아닌 거 너도 알잖아.
말 걸지 마.
아, 나 미치겠네.
아, 나 진짜 너무 억울해.
패드립 먹은 네 친구는 안 억울하고 패드립한 지 자신은 억울해?
아니 나 진짜 패드립 안 했다고.
너 사탄이야?
아니야.
너 이기철이야?
아니야.
금쪽이야?
아니야.
과자 한 봉지로 친구 팔아먹는 훈발놈이야? 너 뭐야? 너 정체가 뭐야?
알았어, 미안해.
요번 한 번만 용서해줄게. 다음부턴 그러지 마.
씨발.
유튜브 썸네일 제목 나왔다.
뭔데?
패드립하는 친구 참교육.
참교육은 뭔 참교육이야.
썸네일은 내가 왜 또 어퍼컷 맞고 날아가고 있는 거야?
난 괜찮은데.
아휴 됐다. 그냥 그만하고 집이나 가자. 덥다. 우리 집 갈래? 집에 아이스크림도 있는데.
오케이 좋다.
오 무슨 맛? 베라 건데 그 이름 뭐더라? 우리 집에 그 초콜릿 맛인데 그 안에 초코볼 과자 들어있고.
너네 집에 뭐?
엄마는 외계인?
진짜.
이걸 노린 거였어?
우리 엄마 외계인 아닌데.
괜찮아 괜찮아. 저 새끼 원래. 너네 나한테 왜 그래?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?
꼭! 너네 집에 엄마는 외계인? 오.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? 너네 집에 엄마는 외계인?
아 이건 짜증이잖아.
오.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? 너네 집에 엄마는 외계인?
미안해 미안해. 아, 오해하잖아 사람들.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 케이크 한 조각 먹고 싶다.
아 어쩌라고 네 돈으로 사 먹어.
그리고 집 가자며.
꼭! 너네 집에 엄마는 외계인?
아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
야무지게 먹어야 니.
나 진짜.
저 새끼 또?
나 진짜 주문밖에 안 했어.
아니 대체 뭐라 말했길래?
초코 케이크 하나랑 아메리카노 한 잔 달라 했고 직원이 음료 사이즈 어떤 걸로 해드리냐고 묻길래 그냥 중간 사이즈 M이라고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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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진짜 언제까지 패드립만 하고 살래?
우리가 너 때문에 진짜.
아니 이게 그렇게 잘못한 거야? 이야. <laughs> 인성 대박.
그래 그냥 내가 말을 하고 다니면 안 되겠다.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 아까 사람들 많이 들어가던데. 안에서 줄 서있지 뭐.
쿵. 씨발 진짜.
저 새끼 또! 나 요번에는 진짜로 패드립 안 했어.
나 입 열지도 않았어. 아니 저 사람들이 갑자기 내 얼굴 보자마자 억울해했다니까.
야 이젠 하다못해 표정으로도 욕한 거야?
아니 그걸 표정으로 어떻게 해.
넌 진짜 감옥 가야겠다.
감옥을 내가?
너 지금 산타한테 선물 못 받았다고 복수하는 거야?
아니야.
넌 진짜 인생 그렇게 살면 안 돼. 나중에 천벌 받는다.
아 세상이 왜 나를 억까하지?
한숨 쉬지 말고 임마. 우리 말 좀 들으라고.
얼굴 들어 임마. 형 누나가 지금 교육하고 있는데 어딜 버르장머리 없이.
총 들지 말고. 미안해. 사랑해.